넘어가자. 하나, 둘.
슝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출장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생님, 이런 말 <laughs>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코털 나왔어요.
네, 하지 마세요. <laughs> 네.
좀 많이.
코털하면은 엑스포의 꿈돌이죠.
네? 너무 끼워 맞추신 거 아니에요?
꿈돌이가 <laughs>
<laughs> 잘 살려보세요. 네.
꿈돌이가 이제 93년도에 대전에서 엑스포를 했어요. 기억 안 나요?
잠깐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면은
네. 야외에서 하는 <laughs>
네. 선생님 웃으시니까 코털이 더 잘 보여요. <laughs> 수상 스포츠를 무료로 탈 수 있게 해주는 데가 있어요.
무료로?
여기에. 응, 무료로. 너무 괜찮지 않아요? 엑스포 과학공원에 와서 물감 분장 한번 해보세요. 진짜 강추합니다. 제가 꿈돌이 올 때 꿈돌이 메이크업하고 오고. 아, 꿈돌이가 없어졌다 했지? 그럼 어떡하지? <laughs> 선생님, 근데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중점을 두시는 부분은 뭔가요?
요즘에 중점으로 두는 거는 이제 한밭수목원.
네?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리가 있잖아요. 이 다리가 밤에는 또 반짝반짝 불을 켜진단 말이에요.
아, 저기요?
진짜 예뻐요.
하나, 둘.
대박. <laughs> 엑스포! 맞아요! 꿈,
꿈이 많은 아이들 어디서 키워야 될까?
돌.
돌아버리겠다 진짜. 정말 모르겠다.
방금 겨드랑이 털 본 것 같은데?
예.
<laughs> 이.
거기야. 대전 엑스포.